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소고기 양지머리 400g인데요. 이걸 가지고 소고기 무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 일단 소고기 여기는 물에 조금 담가놔 피물을 빼야 됩니다. 피물이 많이 빠졌지. 이거를 한번 헹궈 가지고 피물을 빼줍니다. 한번 헹궈서 됐습니다. 이 냄비에 바로 부을게요. 먼저 무를 좀 나박나박하게 썰어 줄게요. 무를 좀 많이 넣고 이 정도 넣어야겠다. 무도 이게 통에 넣을게요. 참기름을 부어줄게요. 참기름을 하나, 두 개 정도 넣고 볶아줄게요. 소고기 이거 핏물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이거 볶아야 됩니다. 볶일 동안에 저희 다른 야채를 썰을게요. 버섯도 좀 넣어줍니다. 표고버섯 이 뿌리도 씁니다. 쓰면 되니까. 뿌리가 있어 잘 안 쓸리네. 이거 잘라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썰게. 간단하게 버섯하고 파, 무만 넣으면 되니까. 소고기 뭇국 이제 적당하게 이제 피물 가시도록 볶아지고 있지. 이럴 때 물을 부어줄게요. 물을 부어주고 2리터의 물을 붓는데 너무 처음부터 많이 부을 필요 없어요. 안 그러면 끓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적당하게 부어가지고 뚜껑을 열어놓고 끓일게요. 그러면은 이거 소고기에 있는 불순물이 다 올라오니까 그때 걷어내고 새로 국을 끓일 겁니다. 지금부터 국을 끓일게요. 소고기 무국을 뚜껑을 열고 끓였더니 이 벌써 이거 핏물을 고기 속에 불순물이 나오지. 이런 거는 다 기름기 있는 게 이런 걸 다 건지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소고기 무국 국물이 이렇게 아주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건지냅니다. 이제 소고기 물에 담가 놨어도 핏물을 또 빼고 헹갔지만 또 고기를 끓이다 보면 또 불순물이 나오고. 이제 지금부터 간을 해볼게요. 간은 먼저 마늘 다진 거 넣어줄게요. 마늘 다진 거 한 수저 넣을게요. 국간장 있지? 국간장을 2수저 정도 넣겠습니다. 이거 국간장을 2수저를 넣고 조금 간이 조금 싱겁다 싶으면 그때 이제 소금 넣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멸치 액젓을 한 수저를 했습니다. 한 수저를 넣고 이래가지고 이제 야채를 넣고 한 소금 푹 끓일게요. 여기서 야채를 넣고 끓여가지고 이제 국물이 좀 작겠다 싶으면 그때 물을 더 붓고 이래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끓일게요. 여기서 이제 고춧가루 넣으면 고춧가루 소고기국이 되고 이랬어요. 이제 준비해놓은 야채를 넣어줍니다. 그래가지고 국물이 보다시피 작죠? 근데 국물 많으면 뚜껑 닫아가 끓이면 넘치니까는 일단 이렇게 국물 없는 듯이 해갖고 푹 끓여줄게요. 자, 한번 볼게요. 됐나? 간을 한번 볼게요. 아까 그거 불순물을 다 빼놔놓은 게 깨끗하네. 좀 싱겁거든요. 싱거우니까 이럴 때는 소금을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줄게요. 너무 간장만 간에 보면은 국 자체가 시커먼지니까. 이렇게 해서. 국물은 더 안 잡아도 되겠는데 보니까, 왜냐하면 또 국물 없이 국물 너무 많은 것도 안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아하니까 빡빡하게 이래가 간을 한번 더 볼게요. 시원하네 국물. 소고기 뭇국이 맛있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희 헬로미자씨 영상을 봐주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도 부탁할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